안녕하세요. 텍스살롱의 최세무사입니다. 내일 벌초를 하러 갈 예정인데 지난 1년 동안 묵혀두었던 예초기를 꺼내어서 점검을 하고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. 예초기를 처음 장만하신 분이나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립 방법과 작동 방법 그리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예초기는 이렇게 본체 부분과 날 부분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. 처음에 조립을 할 때에 이 부분에서 연결이 되는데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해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여기에 조이는 것을 풀어주고 이것을 잡아 빼면서 빼주면 됩니다. 본체를 보면 가스 결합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스 홈 있는 부분을 아래로 해서 밀어넣고 살짝 돌리고 맞춰준 다음에 뚜껑을 닫아줘야 하는데 맞는 부분에 결합을 해서 앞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결합이 됩니다. 이렇게 결합이 된 상태에서 연료 주입을 온오프하는 곳입니다. 이렇게 하면 지금 연료 주입이 잠긴 상태입니다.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주면 연료가 엔진 쪽으로 연결이 되어서 작동이 되게 됩니다. 이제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을 걸 때는 가스 주입구를 지금 닫혀 있는 상태니까 열어줍니다. 이렇게 열어주고 손잡이를 당겨주면 됩니다. 바로 그런 다음에 손잡이 레버를 당기면 예초기 작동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